저는 사십구 세 주부입니다. 남편은 세 살 연상이고요. 저희는 이십 대 중반에 만나 결혼했어요. 이십 년도 넘었죠. 저는 전업주부예요. 남편은 작은 사업을 하고요. 못 살지는 않아요. 먹고 살만 합니다. 나름 행복하게 살아요. 열일곱 살 딸이 하나 있고 저희 부부가 겪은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우선 저희 남편은 형제가 세 명 있습니다. 그 중에 장남이에요. 남편 집안은 아버지가 재혼을 하셨고 새어머니에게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 막내죠. 둘째 아들은 저희가 결혼해서 있을 때 교통사고로 먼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네, 이렇게 시댁 이야기예요. 대충 남편이 어려서 재혼하신 어머니 밑에서 자랐고 처음에 차별 없이 컸다고 합니다. 그러다 여덟 살 차이 나는 동생이 태어났고 남편과 둘째는 미움을 사기 시작했다고 해요. 항상 헌옷에 헌신발, 교복이 작아져도 신경 안 쓰곤 했다고 했어요. 동생은 항상 새 옷에 새 신을 신고 시아버지는 그런 모습이 싫어 자주 다퉜지만 결국 집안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던 남편은 항상 힘든 일을 혼자 맡아 하며 지냈다고 합니다. 남편은 시어머니한테 혼도 많이 났었고 차별도 많이 받았대요. 한 번은 둘째한테 막내 동생이 뺨을 때린 적이 있대요. 남편은 화가 나서 동생을 혼내려고 했는데 시어머니는 오히려 남편과 둘째 도련님을 혼냈다고 합니다. 남편은 그런 가정환경에서도 너무 반듯하게 자랐습니다. 멋지게. 그래도 막내 동생을 미워하지 않고 잘 자랐다고 했습니다. 둘째와 막내 도련님의 사이는 좋지 못했어요. 막내 도련님이 무시하는 게 심했다고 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일찍이 대학 대신 취직을 했고 이십 대 후반 사업을 시작해요. 저랑 결혼하고 있을 때죠. 물론 힘든 시기도 있었지만 자리를 잡았어요. 나름 사모님 소리도 들었고 뭐 엄청 잘 버는 건 아니지만 남부럽지 않게 살았습니다. 그러면서 여덟 살 어린 막내 동생 뒷바라지까지 해줬고요. 미울 법도 한데 동생이라고 하면서 잘 챙겨줬었어요. 그러다 둘째 동생이 교통사고로 하늘나라로 가게 되었을 때 시어머니와 제 남편은 정말 죽일 듯 싸웠습니다. 시어머니는 특히 둘째 도련님을 싫어했대요. 병원에서도 눈물도 보이지 않고 저녁 늦게 운전을 왜 하냐고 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둘째 도련님 장례식 이후로는 시어머니를 뵈러 간 적이 없고 연락도 안 하면서 살았어요. 저희 남편이 좀 독한 편이기도 합니다. 그 상황에서도 남편은 시아버지에게 월 이백만 원 넘는 용돈을 드렸어요. 보험료도 내드리고 그 돈으로 두 분은 여행도 다니고 하셨던 게 아니고 막내 도련님에게 거의 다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시아버님은 오래된 자동차를 타셨는데 남편이 중국에서 사업이 잘 되었을 때 시아버지 차도 바꿔드렸어요. 물론 그 새 차도 거의 막내 도련님이 타고 다녔고 막내 도련님은 아직 결혼하지 못했고 사십인데도 부모님 집에서 살고 계십니다. 물론 남편 회사에 잠깐 취직한 적이 있긴 한데 얼마 못 가 그만두었죠. 아, 물론 친정에도 잘해요. 저희 집도 완전 못 사는 집안은 아니에요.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고 동생이 있지만 동생도 남편 사업을 같이 하고 있어요. 시댁 해주는 만큼은 아니어도 제 동생이 그 둘째 동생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잘 챙기고 배려해주고 하는 게 고맙고 착한 남편입니다. 이제부터 그 이야기는 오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가 집안일을 하고 딸아이 학교 보내놓고 쉬고 있는데 전화가 오더라고요. 시어머니였어요. 시아버지가 좀 아프시다고 장남 집안에서 모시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라 어디가 아프신지 물어보고 지금 어디시냐고 물어봤어요. 남편에게 전화 안 하신 이유는 충분히 알만도 했습니다. 그렇게 들은 이야기는 시아버지는 심하지 않았지만 약간의 치매 기운이 있으시고 병원에서 진단받았다고 하셨어요. 그게 두려우셨던 시어머니는 저에게 전화를 하셨던 거예요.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남편은 화가 많이 난 듯 했어요. 물론 저에게 화를 낸 건 아니지만 이십 년 넘게 살면서 대충 말투만 들어도 알잖아요. 남편은 두어 시간 있다 집에 왔습니다. 시어머니랑 이야기를 했대요. 그렇게 돈 벌어오라고 시아버지 닥달하고 용돈 보내준 거 다 뺏어가고 차도 뺏어가고 나서 아버지 아프니까 바로 버리는 거라고 막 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아버지를 요양원에 보내야 하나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결국 하고 싶은 말은 못 하더라고요. 모시고 오겠다는 이야기인 건 알았어요. 다른 것 같으면 눈치챘으면 제가 그냥 이야기를 했을 건데 저도 조금 무서웠어요. 내가 할 수 있을까? 어쩌지? 그러다 그냥 이야기했습니다. 모시고 오자고. 저도 조금 무섭기는 하지만 조금 심해지시면 그때 생각하자고. 남편은 좀 독한 편인데 그날은 고맙다고 닭똥 같은 눈물을 뚝뚝 흘리더라고요. 그리고 삼 일 뒤에 아버지를 모셔왔습니다. 화가 난 남편은 제 동생까지 데려가서 시아버지 차도 가져왔습니다. 짐도 챙겨왔고요. 물론 저희 집에 모시고 방 한편을 깨끗이 치우고 나서 침대나 이런 것도 샀고 그 방을 시아버지에게 내드렸습니다. 저희 딸에게도 잘 설명했고요. 딸은 떨떠름하긴 했지만 좋다고 했고요. 그렇게 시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었어요. 시아버지는 병원에 다니시면서 잘 지내셨고 그때 시어머니가 전화가 오셔서 시아버지한테 보내드린 용돈 자기한테 보내라고 했고 남편한테 이야기를 전하자 시어머니와 남편은 또 대판 싸웠습니다.
괜히 가운데 껴서 이간질하는 것 같아 기분이 안 좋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없었고 이야기라도 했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지내고 있을 때 한 육 개월 정도 되었을 때인가 시아버지의 건강이 안 좋아졌어요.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좀 심해졌거든요. 그때는 운전도 못하게 되시고 점점 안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볼일을 아무데나 보거나 그런 건 없었고 밥도 잘 챙겨 드시고 하셨는데 제 이름을 기억 못하시는 걸 넘어 저를 못 알아보실 정도로 심해졌어요. 그래도 병원에 모시지 않고 집에서 모시면서 제가 모시고 병원에 다녔습니다. 엄청 심한 수준은 아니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면서 집도 나가시고 안 들어오시고 집도 못 찾으실 정도가 되었어요. 그리고 고속터미널에서 모셔온 적도 있고 경찰서까지 간 적도 있고 그러면서 병원에 갔을 때 혈압도 심해지고 부정맥 증상까지 생겼습니다. 걱정도 많았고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 요양원에 못 가고 요양병원으로 입원하고 나서 집 근처로 저와 딸은 한 번씩 갔어요. 시아버지는 저희 딸을 정말 이뻐하셨거든요. 남편한테 용돈 받으면 시어머니 드리기도 했지만 딸에게 주는 날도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는 폐렴과 욕창성 궤양까지 생기시게 되었습니다. 음식도 잘 섭취하지 못하게 되시고 면역 기능이 많이 떨어지셨습니다. 그래도 병원에 계셨고 병원에서 영양관리 등을 해줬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는 저와 남편이 가도 못 알아보셨어요. 근데 제 딸은 알아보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아버지는 저희가 모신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친정 부모님도 몇 번씩 왔다 갔다 하셨는데 그 사이 시어머니와 막내 도련님은 한 번도 안 왔어요. 저도 화가 났지만 남편이 무서워서 못 왔겠구나 정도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장례식 준비를 하고 장례식을 할 때 시어머니와 막내 도련님이 왔어요. 시어머니와 막내 도련님이 장례식에서 웃은 건 아니에요. 당연 슬퍼하셨죠. 눈물도 보이셨고 힘들어하셨습니다. 남편도 거기서는 싸우지 않았고요. 근데 발인을 마치고 다들 피곤하고 식사도 거르고 해서 밥을 먹으러 가고 있었습니다. 딸아이는 남편이 데리고 차로 먼저 가고 있었고 저는 시어머니와 막내 도련님 사이에서 지나오고 있었습니다. 근데 시어머니가 보험사랑 통화를 하시더라고요. 시어머니에게 물어봤어요. 어디 통화하세요? 라 그러니까 사망보험금이 무슨 몇 억이다 그러시면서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거 받으면 막내 도련님 가게를 차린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한테. 저는 거기서 화가 났습니다. 처음으로 한 번도 시어머니한테 화낸 적이 아니라 언성을 높인 적도 없었는데 아버님이 병원에 계실 때 한 번도 안 와보시고 돈 달라는 전화도 시아버지 모시고 가라는 전화도 말고 아버지 괜찮으신지 전화 한 통도 안 하셨던 분이 그런 말이 나오시냐고 화를 냈습니다.
시어머니는 무슨 말버릇이냐고 했고 막내 도련님도 어디 그렇게 말하냐고 이야기를 했어요. 남편도 왔고 저희는 싸웠습니다. 발인 마치고 납골당에 가는 길까지요. 그리고 납골당에 아버지를 모시고 시어머니랑 막내 도련님은 오래된 시아버지 차를 타고 집에 가셨어요. 저희는 시댁 어른 모시고 가기 전에 바로 집에 가지 않는다고 시댁 어른 집에 가서 이야기도 한참 하다가 왔습니다. 근데 시어머니는 모르시는 게 있어요. 사망보험금 수익자가 어머니로 알고 계신데 시아버지가 오셔서 한두 달쯤 되었을 때 저에게 자기가 줄 것도 없고 유일한 재산이 시골집도 어머니가 살고 계시니 자기 보험금 수익자를 저로 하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아니라고 했죠. 아버지 아들들 나눠주면 되죠 했는데 자기 말 들으라면서 저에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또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와서 버럭버럭 화를 냈어요. 저랑 아버지한테 왜 죽을 생각하냐고 손녀 시집 가는 것까지 안 보고 갈 생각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고는 보험 수익자는 제 남편으로 했어요. 제 이름으로 안 해줘서 서운하거나 한 거 없고 제가 그렇게 하자고 했어요. 남편 돈이 제 돈이다 생각하거든요. 이제 시어머니가 살고 계신 집도 저희 남편이랑 나눠야겠죠. 시아버지 명의였으니까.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시어머니한테 너네 뭔 수작을 부려서 뭐 어쩌고 저쩌고. 저는 싸우지도 않고 법정으로 가자고 했습니다. 남편한테 이야기를 하니까 남편은 걱정하지 말라고 자기가 다 기부하는 한이 있어도 시어머니에겐 못 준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저희 집에도 찾아오고 하셨는데 그건 좀 무섭긴 했어요. 물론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고 남편은 그때마다 집에 왔고 경찰을 부른 적도 있습니다. 저는 그분들이 정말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입장에 따라 제가 나쁜 사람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와보지도 않고 전화 한 통 없다가 그것도 돌아가신 날 그렇게 사망보험금으로 뭐하지 생각하던 사람들 평생 후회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